종말의 징후, 이리니드. 이리니드는 원정대 그라나트 씨한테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리아의 어떤 고대 신을 지칭한다고요? 엘라도 이리아라는 단어를 입에 담았던 것 같은데. 키아 던전으로 바치고 들어가라. 오케이, 알겠고요. 나 얼마나 했어? 와, 이만큼밖에 안 했어? 겁나 졸린데 지금? 아, 이거 다음 주에 해야겠는데요? 아, 콧물 나와. 다음 주에 해야겠다. 더 이상 할 수 없어. 졸려가지고. 아, 금방 안 끝나네 이거. 아, 이리나에서 나왔던 것 같긴 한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는 마비노기 조금 파판 풀로 할 것 같아서 다음 주에 조금 밀어서 아마 4시간 안에 다 밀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때 밀기로 하고, 그럼 다다음 주에 연금술사가 다 끝나겠네. 아, 너무 졸리다. 더 이상 무리야. 저 3차니까 모든 힘을 다 썼어. 이 염색 앰플 어떡하지? 18시간밖에 안 남았어요. 맞아. 그리고 저 집 샀거든요? 집 샀으니까 이 위치가 어디야? 상점가 한번 가보아서 집 사줬는지 확인 좀 해볼게요. 상점가 어디지? 상점가. 집 사진 것만 확인하고 꺼야겠어. 제가 집을 샀답니다, 여러분. 지금은 사장된 컨텐츠라고 하지만. 이동. 사용하기. 이 지역 내에 있는 상점 여기 아닌가? 어디 상점가 산 거야, 나? 두갈드구나. 아, 나갈게요, 나갈게요. 두갈드. 이쯤에 있었나? 그 상점가가? 두갈드 상점가가 어디로 가야 되던 거라? 아, 저기네. 슝. 내가 산 집을 보러 갈까나.
여기도 그럼 원래 집 지으려다가 만 그런 집터인가요, 여기가 다? 집 지으려다가 만 것처럼 생겼네. 젖소가 왜 여기 있지? 들어가. 왜 안 들어가죠? 여기 어딘가에 제 집이 있어요. 저번에 샀거든요. 지금 아무 쓸모는 없다고는 하지만. 미니맵에 표시됩니다. 내 집이 여긴가? 아, 여기구나. 내가 산 집. 또 이 지역에 올라면은 무슨 소모품을 또 따로 사야 한다면서요? 아, 옛날 집터예요? 아까 그 무너진 데가? 와, 내 집 마련! 왜 들어가? 뭐야? 나가, 나가, 나가. 산 거야, 만 거야, 이거? 소유자 Y&? 아, 내 집이 아니네? 다른 사람이 샀네, 이 자리를. 아니, 누가 이렇게 빈집이 많은데 이 자리를 또 샀지? 얼마 주고 사셨어요? 아니, 똑같은 자리에 다른 사람이 샀어. 돈을 더 냈나봐. 이? 여기서도 실패한 내 집 마련. 나 내 집 마련 못했어. 버려. 내 집 마련 실패. 여기 이동하는 그런 거 소모품이라도 사가야겠다. 얘가 파나? 거래를 한다. 이거 뭘 파는 거야? 조련막대? 아니, 입찰 떨어졌어. 아니, 여기 다 빈집이거든, 여기 거의 대부분이 보면은. 근데 입찰 떨어졌어. 뭐야? 아, 우리에게 낭만 농장이 있지. 아니, 근데 보면은 봐봐요. 소유자 없음. 소유자 없음. 소유자 없음. 아니, 이 많고 많은 빈집 중에 왜 내가 입찰한 집에 또 입찰을 하셨지? 돈을 더 내야 했을 텐데, 그러면은. 아, 누가 내 집 마련의 꿈을.
내 집 마련 실패. 대신 어차피 낭만 농장에서도 이거 전용 이동권 마음껏 쓸 수 있댔으니까 앞으로 농장에서 쓰기로. 아, 어우, 머리 아파. 아니, 집 마련 실패는 상상도 못했네. 뭐요? 낙농집에서 건축 세트 씌우면 매우 좋습니다. 건축 세트가 뭐예요, 그게? 저건 한 칸짜리지만 낙농집은 무려 3칸. 아, 그래, 하긴. 저거 사실 전용 이동권 그거 쿨 없이 쓰려고 살려고 했던 건데 여기서도 쓸 수 있다는 거 알았으니까 차라리 다행이죠. 그래, 나한테는 농장이 있다 이 말이야. 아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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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곤하다. 아, 아, 아휴, 아이고, 못 살겠다. 에린에서 못 살겠다 진짜. 아, 왜 눈을 안 감지 얘? 아이고. 집에 의장 같은 거예요? 아, 이제 집 꾸밀 힘이 없어요. 아이고, 오늘 하루 너무 많은 일이 있었는데 제일 힘들었던 거는 그림자 세계 3번 왔다 갔다 한 거. 아우, 그거 합성 실수로 하네. 아우, 성전까지 넣어야 하는 걸 까먹었어 완전. 이렇게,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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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이거 돌려드려야지. 이거, 딱 타이밍 좋게 이거 돌려드릴게요. 이대로 끌 뻔했네. 자, 이거. 아, 그냥 써요? 그냥. 몸매? Autumnal Diligent 의상? 이거서, 아니. 에? 어우, 감사합니다. 그럼 이거는, 이거 언제까지 쓰고 돌려드려야 되지? 그럼 이건 다음에 또 빌려드릴게요. 아, 그럼 다음에 또 주세요. 다음에 또 주시고, 일단 가져가시고. 아, 그냥 가지고 있어요? 아, 트레이드 공간이, 아, 나중에 다 쓰시고. 아, 진짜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거는 제가 이렇게 끼고 있을게요. 저 지금 keyhole 쓰고 있으니까요. 아유, 감사합니다. 늘. 아이고, 이거를 이렇게 다. 어우, 루템까지. 아유, 늘 이건 진짜 감사합니다. 서비스가 상당히 큰디? 의장.
오! 아빠 배바지. 대박. 아, 끝내주는 옷을 얻었어요. 아, 맞아. 염색 앰플 있었지? 그래, 이거는 이 의장을 염색하기 위함이었던 거지. Autumnal, autumnal, autumnal. 이 의장을 염색하기 위함이었던 거야. 그렇다면 바로 그냥 꼼수를 대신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아가지고 이 원큐에 성공해야 돼요. 아유, 늘 감사합니다. 아, 작년 여름에 건축 세트 풀린 게 있어요? 싼 것도 있을 거라고요? 과연? 이 리브를 왜 이렇게 못 잡지, 이 친구? 오케이. 제발 원큐에 되라, 제발 원큐에. 짜잔. 전 지금 상당히 끝내주는 옷을 입었어요. 그리고 아, 이 의장 모션 있어요? 오. 이 퍼핏으로 피오드 중급을 다음에 가봐요? 피오드 중급에서 뭐 좋은 거 주는 게 있나? 일단 퍼핏을 이용할 수 있을 때 가보기로. 오, 모션 있네. 단풍님 냄새를 맡는구만. 냄새가 좋나 보네. 챙기네 이거를? 어디다 쓰려고 이거 챙긴대? 끝내줘요. 최고. 오. 이제 보니까 안 돼요. 에린으로 또 와주세요. 라는 채팅이. 아, A급 피니잼을 피오도 중급 베어울프가 주는구나. 오, 좋은 꿀팁. 감사합니다. 이거 적어놔야겠다. 피오드 중급에서 A급 피니잼 얻기니까 이거를 적어두고 적어놔. 피오드 중급 퍼핏 기호하기. 왜냐면은 A급 피니잼 주니까.
2층부터 주니까 1층은 그냥 구슬 다 쳐서 지내고 적어놨어. 메이플 보이, 단풍 보이, 귀여운 메이플 보이. 보이라 하기엔 좀 많이 성장했지만요. 2층에서는 구슬방 초반 3개, 거기서 배울프 나오니까 몬스터 나오는 구슬 다 쳐서 그거 다 잡아가지고 피니잼을 모으라는 얘기죠. 그쵸? A등급 모으기가 좋은 게 RB 상급, A급, B급 골고루 나와요? RB 상급도 적어놓을게요. RB 상급, RB 상급, RB 상급도 적어놓자. 네, RB 상급. 피니잼 모으는 방법이라고 적어놔야겠다. 피니잼 A, B급 모으는 방법. 오케이. 다음에 이걸로 피니잼 모아보기로 하고, 나가셨네? 이렇게 꿀팁과 룩템과 퍼핏을 저에게 안겨주시고 홀연히 사라지셨어요. 너무 감사하게 잘 쓸게요. 근데 왜 이렇게 날씨가 좋아. 아무튼 자, 이거 그럼 신발이랑 바지도 신발 장갑도 껴야겠다. 드레스룸에서 신발 장갑. 마침 이거 맞아. 저 어털놈 딜리전트 구두가 있네. 이거 말고 깔끔한 이 신발. 장비 공간이 없어가지고 못 꺼내네. 말세다 진짜로. 이거 버리고 부츠 꺼내고 장갑은 그런 어텀널 시리즈가 다 있네요 저한테. 어텀널 신발, 옷, 장갑 다 생겼네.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잘 쓸게요. 근데 색깔이 안 맞네 내 피부랑. 이거라도 낄까? 이거 껴야겠다. 이거 끼고 의장 탭에다가, 근데 의장에 얼티밋 기아스를, 얼티밋 장갑이 블로니커가 더 좋아 보이네. 아니, 더 좋은 건가? 근데 인챈트가 그렇게 대단한 것 같지가 않아서 구미가 이 얼티밋 기아스를 장비에다 끼고, 장비 신발은 뭐가 더 좋은지 분간할 방법이 없네. 이거 넣어두기로 하고, 그러면은 신발을 나중에 또 갑주록 입을 때 그때 다시 입으면 될 것 같고, 신발 의장에다가 놓고. 아, 그리고 저 이거 수박바 컨셉이에요. 무기. 칼리스테가 싼데 예뻐요, 진짜로. 아예, 칼리스테? 칼리스, 아, 나 이게 채팅을, 칼리스테. 맞네요. 2층 집 건축 세트, 풀빌라 건축 세트. 이거 단계에 맞게 사야 되겠죠? 아닌가? 아, 오. 오, 2층 집 살까? 칼리스테. 오! 되게 싸네? 바로 뚝딱 받아가지고 업그레이드 하자. 왜 선택이 안 되지? 저택 이상에서 저택을 먼저 만들어야 되네. 재밌었습니다. 칼리스는 2층, 1층 풀빌라 3개가 그냥 한 개만으로 가능. 단계 없어요. 아, 단계별로 해야 돼요? 아, 칼리스테 풀빌라로 사야 되는구나. 의자가, 아, 이게 한 번 설정하면은 영구예요, 이거? 계속 이거 저택 월세 계약하면? 저택으로 진화를 하고 쓸 수 있구나. 아, 저택 이후에는 어떤 거든 가능해요? 그거 제가 이거 나중에 개인적으로 하고, 아무튼 제 수박바를 보여드리면서 오늘 마비노기는 <laughs> 여기까지 하도록 그러도록 할게요. 아, 힘들었다. 아, 계속 연구해요? 바꾸지 않는 한? 그래요? 일단 저택을 만든 다음에? 아, 오케이. 아, 진짜 건축세트 비싼 거 등나무는 집 한 번밖에 안 나와서 1억은 넘어요? 50만 길이면은, 아니, 50만 골드면 확실히 싼 거구나, 그게. 아, 단계별로 진행해야 돼요?
해보면 알겠죠? 나중에 그럼 저택 만들어서 적용시켜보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마비노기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그러니까 다음 주 토요일에는 아마 마비노기는 4시간 반 하고 그날은 파판을 죽을 때까지 할 것 같아요. 매주 그렇게 할 것 같아요. 다음 주는 파판 쭉, 그 다음 주에는 마비노기 쭉, 이런 식으로 쭉 돌아가면서. 아무튼 연금술사가 진짜 고생 파트예요. 아휴, 이렇게 고생을 해놔야지 이제 또 빛이 들겠죠, 저한테? 나 근데 왜 장갑을 안 낀 것 같지? 그러면 일단 이 외벽은 이 친구한테 넣어두기로 하고, 오늘 그럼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너무 감사하고, 안 끼고 있었네 진짜로. 너무너무 감사하고, 다음 주 생방에서도 볼 수 있으면은 또 보도록 해요. 또 와주신다면 너무너무 thank you 할 것 같고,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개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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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이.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